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산업통상자원부 에너지 공기업 기술나눔 사업의 나눔기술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나눔기술 대상 에너지 공기업은 한국전력공사, 한국중부발전, 한국가스공사, 한국남부발전, 한국동서발전, 한국서부발전, 한국원자력환경공단, 한국수자원공사, 한국원자력연료, 한국석유관리원 열한 개 공기업입니다. 발표는 에너지 공기업 나눔기술 개요와 기술 분야별 주요 특허 소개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에너지 공기업 나눔기술 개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에너지 공기업 나눔기술은 크게 에너지와 이에스지로 분류하였고 총 사백구십 건입니다. 에너지 공기업 나눔기술을 대상으로 특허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대상 특허 총 사백구십 건으로 전력관리, 전력발전, 차세대 에너지, 계측 센서 및 부품, 친환경 시스템, 자원 폐기물 처리 분야의 다양한 나눔 기술이 제공되었습니다. 기술 분야별로 살펴보면 계측 센서 및 부품 기술이 백십오 건으로 전체 나눔 기술 특허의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력관리가 구십구 건, 전력발전이 칠십구 건, 차세대 에너지가 육십일 건, 기타 에너지 기술 마흔여섯 건, 친환경 시스템 및 자원 폐기물 처리가 각각 마흔다섯 건으로 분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앞서 말씀드린 일곱 개 중분류 기술 분야에 대한 정의, 그리고 개략적인 산업 동향과 함께 기술 분야별 주요 특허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너지 기술 분야입니다. 에너지 기술은 전력관리, 전력발전, 차세대 에너지 기술 등을 포함합니다. 각 소분류별로 살펴보면 전력관리 기술은 전력관리 요소 부품, 전력관리 시스템, 전력관리 설비, 전력발전 기술은 전력발전 시스템, 전력발전 설비, 차세대 에너지 기술은 에너지 효율 향상, 신재생 에너지 발전, 연료 이 차 전지 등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한국전력공사에서는 기술 발전을 위한 연료 연소 과정에서 고농도 이산화탄소를 분리 배출하는 매체순환 연소 zero emission 가스 발전 기술을 개발하여 비용 절감과 에너지 효율 향상에 힘쓰고 있습니다. 한국중부발전은 탄소 중립과 수소 경제 활성화 선도를 위해 수전해 활용 수소 생산 사업 엠오유를 체결하였습니다. 한국서부발전은 국내 최초로 오만의 대규모 태양광 발전 사업을 수주, 한국남부발전은 아랍에미리트 원전 사업을 수주하였습니다. 한전전력연구원은 국제 스마트 그리드 기술경진대회에 에이아이 기반 전력망 상태 예측 시스템을 출품하여 우수상을 수상하였으며 국제 스마트 에너지협회로부터 기술의 우수성을 인정받아 지스 어워드도 함께 수상하였습니다. 스마트 그리드 시장은 이천이십삼 년 약 오백삼억 달러에서 연평균 십팔 점 이 퍼센트로 성장하여 이천삼십 년 약 천육백이십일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기존 전력망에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하여 전력망을 실시간으로 관찰 통제하고 양방향 통신을 통해 운영 효율을 최적화하는 전력 시스템으로 기후위기 상황에 맞서 에너지 절약의 중요성 증가 및 에너지 이용 효율 최적화에 대한 요구 증가로 시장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전력관리 기술 분야의 주요 특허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전력관리 분야의 첫 번째 주요 기술은 한국가스공사의 배관 모니터링 시스템 및 배관 모니터링 방법에 관한 특허입니다. 기존의 실시간 통신 방식은 매설 배관의 건전성 유지를 위한 데이터에 비효율적이며 투지 또는 쓰리지 통신 이용 방식은 유지관리 비용이 높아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은 데이터들 간의 우선순위 또는 센서들 간 우선순위를 재설정하여 이동 노드가 최대한 신속하게 데이터를 수신받아 모니터링 서버로 전송하여 긴급한 데이터를 다른 데이터보다 우선적으로 신속하게 후처리하여 센서 장치의 설치 비용 및 유지 관리 비용을 크게 절감하여 모니터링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전력관리 분야의 두 번째 주요 기술은 한국동서발전의 상태 기반 발전소 운전 및 정비관리 시스템입니다. 기존에는 다양한 분석 기술과 씨엠엠에스의 관리체계 불일치로 시스템적 업무적 연계가 이루어지지 않아 정비 이력의 체계적 관리가 어려워 정비관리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은 설비 분류 체계가 표준화되어 별도의 정보 가공 없이 정비관리부로부터 제공받은 정보를 통해 알씨엠 분석 및 알비아이 분석 실행을 가능하게 하며 코스트 타임 분석부를 통해 설비에 대한 최적 정비 시점 판단으로 정비 비용을 최소화하고 설비의 손상 및 고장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전력관리 분야의 세 번째 주요 기술은 한국전력공사의 전자장치의 기능 실행 방법 및 이를 사용하는 전자장치입니다. 기존에는 전력수요 감축을 목적으로 배전선로 부하에 공급되는 적정 전압을 임의로 일괄하강시켜 일부 배전계통의 저전압 문제를 발생시켜 전력 품질을 저하시키고 장시간 운전하는 경우 기기의 수명을 단축시킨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은 대용량 분산전원 연계 환경에서의 선로 과전압 문제를 해소하고 배전선로의 전압을 낮게 유지할 수 있어 분산전원에 대한 전압 변동 마진을 추가 확보하여 분산전원의 수용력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전력 발전 기술 분야의 주요 특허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전력 발전 분야의 첫 번째 주요 기술은 한국중부발전의 전산 제어 설비용 제어카드 테스트 장치에 관한 특허입니다. 기존에는 제어카드의 고장 및 이상 유무를 확인하기 위한 제어카드 테스트 장치가 부족하여 제어카드의 정밀 점검 및 수리 시 시스템별로 여러 종류의 장비가 필요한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은 기존 시스템을 구현하면서도 제어카드에서 부분적으로 이상 유무를 판별하고 제어카드의 고장 및 이상 유무를 상시 확인할 수 있어 설비의 신뢰성을 높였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전력 발전 분야의 두 번째 주요 기술은 한국전력공사의 석탄 연소 시뮬레이션 장치, 석탄 연소 최적화 장치 및 석탄 연소 최적화 방법입니다. 기존에는 석탄의 탄종성상 열특성 해석 및 연소 해석이 분리 수행돼 정확도 및 예측도가 떨어지며 시뮬레이션 도구의 통합이 어려워 연구 및 운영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은 높은 정밀도와 예측 정확도를 갖도록 석탄의 탄종성상 열특성 해석 및 연소 해석을 통합하였으며 연소 설비의 화염측과 스팀측을 연계 해석하여 석탄 연소 시뮬레이션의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전력 발전 분야의 세 번째 주요 기술은 한국전력공사의 전력설비 데이터 품질 정보 생성 장치 및 방법입니다. 최근 디엔피뿐 아니라 다양한 통신 프로토콜을 사용하고 다양한 전력 설비에 의해 송수신되는 신호를 사용하고 있어 정보의 복잡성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에서는 전력 설비의 측정 데이터 품질 정보를 생성하여 정보의 복잡성을 완화시켰으며 전력 시스템의 데이터 통합, 지능형 계통 해석 및 스마트 그리드 운영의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차세대 에너지 기술 분야의 주요 특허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차세대 에너지 기술 분야의 첫 번째 주요 기술은 한국가스공사의 엘엔지 자중을 이용한 무동력 엘엔지 충전 시스템 및 충전 방법에 관한 특허입니다. 기존에는 펌프를 사용하여 엘엔지 이송 시 펌프의 냉각에 의해 시간이 지연되고 과도한 냉열 소모가 발생하여 증발가스가 발생해 탱크 내부 압력 유지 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은 엔지 탱크에서 차량 용기로 엘엔지 충전 시 저장 탱크와 차량 용기 간의 높이 차이와 엘엔지 자중을 이용하여 엘엔지를 충전하므로 충전시설에서 동력을 과도하게 소모하는 펌프 사용을 배제하여 비용 절감 및 유지보수의 편의성을 증대시키고 과도한 증발가스의 발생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차세대 에너지 기술 분야의 두 번째 주요 기술은 한국수력원자력의 열적 안정성이 우수한 우라늄 산화물, 핵연료 소결체 및 그 제조 방법에 관한 특허입니다. 기존 우라늄 산화물 핵연료 소결체는 재소결 시 밀도 변화량이 크게 발생하여 열적 안정성이 저하되어 논의 건전성 및 핵연료 봉의 성능이 저하되며 소결체의 열적 안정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소결 온도 및 시간을 늘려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은 우라늄 산화물 핵연료 소결체에 티타늄 화합물 또는 칼륨 화합물을 첨가하여 소결체 기공 조직을 구형화함으로써 재소결 시 밀도 변화량을 최소화시켜 소결체의 열적 안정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논의 건전성 및 핵연료 봉의 성능을 효율적으로 유지할 수 있으며 경제성 또한 우수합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차세대 에너지 기술 분야의 세 번째 주요 기술은 한국남부발전의 태양전지 모듈의 유지장치 및 그 제어 방법에 관한 특허입니다. 화석자원 고갈 및 환경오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태양광 발전 등 청정에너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는 태양전지 모듈의 성능과 효율성을 유지하기 위한 기술적 접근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에서는 태양전지 모듈의 세정 시점 및 냉각 시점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태양전지 모듈의 효율적인 유지관리를 가능하게 하여 발전량을 최적화합니다. 또한 정밀한 세정과 냉각으로 태양전지 모듈의 발전 효율을 향상시키며 올바른 시점에 모듈을 세정하고 적절히 냉각하여 모듈의 열 관리를 최적화하고 오염이나 온도 변화로 인한 효율 저하를 방지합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이에스지 기술 분야입니다. 이에스지 기술은 계측 센서 및 부품, 친환경 시스템, 자원 폐기물 처리 기술을 포함합니다. 각 소분류별로 살펴보면 계측 센서 및 부품 기술은 안전감시 진단, 물리 화학량 계측 센서 부품, 친환경 시스템 기술은 오염방지 기술, 기타 환경 시스템 기술, 자원 폐기물 처리 기술은 재활용 재순환 폐기물 처리 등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한국전력공사는 해상풍력 통합관제 시스템 운영, 폐전산품 친환경 처리를 위한 협력체계 등을 마련하였습니다. 한국중부발전은 전력그룹사 최초로 스웨덴 풍력발전의 상업운전을 개시하였습니다. 한국동서발전은 경기주택도시공사와 임목자원 재활용 이에스지 경영 양해각서를 체결하였습니다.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시행하는 개발사업에서 발생하는 임목 폐기물을 한국동서발전의 바이오매스 발전소에 연료 공급하는 상호 협력체계를 구축하였으며 이를 통해 약 십일만 삼천 톤의 탄소 배출을 저감하고 이백십칠억 원의 에너지 대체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계 환경 모니터링 시장은 이천이십사 년 이백삼십오억 달러에서 연평균 칠 점 이팔 퍼센트로 성장하여 이천삼십 년에는 삼백오십팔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환경 모니터링은 특정 활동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하기 위해 다양한 툴과 기술을 활용하는 것이며 공공용수 보호, 유해 폐기물 및 방사성 폐기물 관리, 오염원 식별 및 분석 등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계측 센서 및 부품 기술 분야의 주요 특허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계측 센서 및 부품 분야의 첫 번째 주요 기술은 한국전력공사의 점검용 전원부를 구비하는 보호배전반에 관한 특허입니다. 기존에는 씨씨티의 검사장치와 연결되는 테스트 단자를 일일이 바꿔가며 전기적 결합을 형성해야 하므로 번거롭고 점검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은 씨씨티 수동 조작과 상비되는 시험용 분리판을 배제하여 보호배전판의 점검을 용이하게 하며 점검 시간 및 점검 비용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계측 센서 및 부품 분야의 두 번째 주요 기술은 한국수자원공사의 막세척지수 측정 장치에 관한 특허입니다. 기존에는 유입수의 이물질이 여과막 표면에 침착되거나 흡착되어 물 투과도를 감소시키는 막 오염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은 이물질에 제거되는 상태에 따라 여과막을 통과하는 세정수의 양을 측정하여 막세척지수 계산을 가능하게 하며 세척제 선정에 대한 객관적 근거자료 제공으로 현장 운전 조건 및 연간 수질 변화에 적합한 세척 방법을 통해 세척 효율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막여과 효율 향상이 가능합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계측 센서 및 부품 분야의 세 번째 주요 기술은 한국전력공사의 커자옷 스위치 교체 장치에 관한 특허입니다. 기존에는 불량 커자옷 스위치 교체 시 두 명의 작업자 모두 커자옷 스위치에 항상 접촉한 상태에 있어 위험성이 높으며 커자옷 스위치의 파손 및 균열에 의해 작업자가 안전사고에 노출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은 커사웃 스위치를 분리하기 위해 설치부를 완철에 장착하고 커사웃 스위치를 완철과 이격되는 상태로 이동시켜 교체함으로써 커사웃 스위치의 교체 작업 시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친환경 시스템 기술 분야의 주요 특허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친환경 시스템 분야의 첫 번째 주요 기술은 한국전력공사의 이산화탄소 흡수제 및 그 제조 방법에 관한 특허입니다. 기존에는 입자가 충돌, 마찰, 파손 또는 균열 등으로 인해 더 미세한 입자로 마모되어 흡수능이 저하되고 흡수제의 교체 시기가 빨라지며 장기간 보관 시 주변의 습분에 의해 분체의 caking 특성이 악화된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은 침강 탄산염을 함유하는 코팅층을 통해 입자 간의 반발력을 증대시켜 분체 간의 응집을 막고 이를 통해 흡수제의 흐름성을 개선하여 흡수제의 장기 보관과 이송이 유리하며 물리적 마모를 줄일 수 있어 내마모도와 내열성이 향상됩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친환경 시스템 분야의 두 번째 주요 기술은 한국가스공사의 컨테이너 운송 선박에 관한 특허입니다. 일반적인 컨테이너 운송 선박의 경우 별도의 적재 공간과 외부 이송 수단이 정차할 수 있는 상하역 공간이 필요하며 컨테이너의 상하역을 위한 전용 하역 설비의 설치 및 항만 정비가 필요하여 운송 과정이 복잡하고 비용이 증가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은 컨테이너 적재 공간 및 상하역 공간 형성으로 컨테이너를 효율적으로 운반하며 기존 항만 구조에 의존하지 않고 어떠한 지역의 항만에서도 컨테이너 상하역을 실행할 수 있고 가이드부 및 위치 조절부를 통해 외부 이송수단의 폭방향 진입 및 위치 조절 가능하여 운송 과정이 단순화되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자원 폐기물 처리 기술 분야의 주요 특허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자원 폐기물 처리 기술 분야의 첫 번째 주요 기술은 한국전력공사의 이산화탄소 무기탄산화 장치에 관한 특허입니다. 기존의 저장 방법은 이산화탄소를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의 한계, 누출로 인한 재방출 가능성 등으로 인해 영구적인 격리 및 저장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러한 이산화탄소는 지중이나 해양에 폐기하는 것이 아니라 전환하여 자원으로 재이용할 수 있는 기술 개발이 필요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은 폐기물을 활용하여 공정 중 사용되는 전해 반응 장치의 산화극에서 생성된 염산을 추출 장치로 공급하여 피에이치를 조절하면 폐기물에서 반응에 필요한 칼슘 이온 또는 마그네슘 이온을 생성되는데, 이를 통해 전해 반응 장치 내 반응 전위를 기존에 비해 낮춤으로 전력 소모를 줄이고 공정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자원 폐기물 처리 기술 분야의 두 번째 주요 기술은 한국수력원자력의 요오드 생광물화 촉진 벤토나이트 완충제에 관한 특허입니다. 기존의 벤토나이트 완충제는 음이온 방사성 핵종에 대한 흡착력이 부족하고 음이온성 요오드의 이동을 억제하는 데 한계가 있으며 비용이 많이 소요되고 벤토나이트 점토층과 유사성이 약해 불균질성을 유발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은 음이온성 요오드 핵종의 이동을 억제하여 고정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으며 요오드 광물화를 통해 자연 친화적이면서 지하수를 포함한 주변 환경을 보호할 수 있으며 장기 안정성이 매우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지하수의 염소를 포함한 다른 많은 음이온의 영향을 받지 않아 고준위 폐기물의 음이온성 핵종의 고정 효율의 저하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감사합니다.